지금도 연기가 엄청나고 있는데 자, 비계 부분이 잘 안 탄다는 거. 와, 기름이 너무 많이 튀니까. 아, 뜨거워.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 삼겹살 전체 중에 갈비대 쪽을 구워보겠습니다. 음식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이제 원육이기 때문에 고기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중요하지만 어떤 고기를 사야 할지 어려우신 분들은 브랜드육을 사시면 됩니다. 자, 가격 차이가 약간 있긴 하지만 고기 밸런스, 편차 등을 생각하신다면 고르게 맛을 내줄 수 있는 브랜드육을 추천합니다.
잡내 원인은 이제 핏물이 첫 번째거든요. 삼 점 오 센티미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 너무 크니까 반으로 한번. 오케이. 팬과 불 조절인데요. 차가운 고기와 뜨거운 불판이 만났을 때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불판이 얇은 경우에는 온도가 금방 떨어져 버리겠죠. 그렇게 되면 겉면이 바삭하게 되는 시어링이 안 되기 때문에 고기가 삶기듯이 구워지면서 육즙이나 고기 기름, 수분 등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좀 두꺼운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백이십 도에 고기 한번 올려볼게요. 네, 고기를 올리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비계 쪽에 먼저 구우라고 하잖아요. 자, 비계 쪽에 먼저 올립니다. 자, 첫 번째는 그 고기의 고소한 맛은 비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비계를 먼저 구워주면 좋습니다. 나중에 자르고 옆면 이렇게 돌리기가 힘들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는 팬과 고기가 완전히 맞닿으면 좋은데 옆면을 봤을 때 이렇게 딱 평면이 아니거든요. 구워지면서 고기와 팬 사이에 간극이 생기면서 열 전달의 효율이 이제 떨어지거든요. 구워지면서 편차 없이 골고루 굽기 위해서는 비계를 먼저 구웠을 때 나오는 이 기름이 팬과 고기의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비계를 먼저 구우면 좋다. 그래서 삼겹살은 비계 부분이 잘 타지도 않을 뿐더러 요 비계에서 나온 기름이 고기를 더 맛있게 구워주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연기가 엄청나고 있는데 자, 비계 부분이 잘 안 탄다는 거. 기름이 이렇게 어느 정도 나왔다면 이제 옆면을 구울 겁니다. 자, 옆면을 이렇게 돌려. 고기는 자주 뒤집어도 되지만 최소한 이십, 삼십 초 정도는 이따가 뒤집으시는 게 좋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팬이 뜨거운데 이제 고기, 차가운 고기가 만나서 이제 구워지다 보면 안에 있던 육즙이나 이제 수분들이 이제 위로 올라가겠죠, 그죠? 올라오다가 밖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밖으로 못 나오게 한번 뒤집어주고, 음. 그러면 다시 밑에 있던 수분들이 또 위로 올라오겠죠, 그죠? 어느 정도 올라와서 밖으로 못 나오게 또 뒤집어주고, 이렇게 이제 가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쪽에가 이렇게 시어링이 색깔이 변하면서 마이야르가 생기면서 약간 딱딱하게 굳어지는 이제 요런 어떤 시어링이 되면 그때 커팅 하겠습니다. 이제 겉면이 다 익었다면 이제 커팅을 한번 해볼게요. 오, 겁나.
자, 굽기 시작하면서 연기가 많이 나고 기름이 튀기 시작했습니다. 자, 자르려고 할 때가 가장 심했고요. 이거 집에서 이렇게 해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집에서 할 때는 기름이 빠지는 팬을 사용하시거나 기름을 닦은 후에 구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커팅은 원래 위에서 잘라야 되는데, 와, 기름이 너무 많이 튀니까 커팅은 도마에서
도마에서 잘라서 팬으로 옮기는 과정을 했고요. 나머지 한 덩이도 도마에서 잘라서 팬으로 옮겼습니다. 삼겹살을 레스팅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쪽면을 안 익히는 분들이죠. 자, 그래도 관계는 없지만 레스팅을 하면 왠지 식은 고기를 먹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혼자서는 괜찮지만 여러 명이서 같이 먹을 때는 레스팅이 불가합니다. 특히 회식 자리에서 빨리 구워 먹기도 바쁜데 레스팅하고 있으면 이상하게 쳐다보겠죠. 삼겹살은 불판 위에서 바로 떠서 입으로 직행하는 것이 최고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은지 김치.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뜨거. 이렇게 구워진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한그.
자, 입에 들어오면서 고기는 바삭하게, 김치는 촉촉하게 이렇게 동시에 들어오는데 씹을 때 촉촉하게 흘러나오는 그 육즙과 볶음 김치 맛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자, 씹을수록 생기는 돼지고기 특유의 단맛과 감칠맛이 어우러져서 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고기는 크리스피하게, 김치는 촉촉하게 오는 것이 오늘의 최고 조합이네요. 자, 촬영할 때 시간이 새벽 네 시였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먹는 모습을 너무 많이 담을 수 없어서 약간만 담았습니다. 집에서 맛있는 요리를 하고 싶지만 어떤 돼지고기를 사야 할지 고민될 때 많으시죠? 너무 다양한 제품의 홍수 속에서 믿을 수 있는 고기를 고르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십여 년 동안 고기를 다루며 백 톤 이상을 직접 구워서 판매해본 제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고기가 있습니다. 선진포크나 도드람, 포크밸리 같은 브랜드 고기를 추천합니다. 자, 왜냐하면 생산, 정형, 유통과정, 보관 등 여러가지 변수들이 발생하는데요. 그럼에도 브랜드 육은 언제나 일정한 맛과 품질을 보장해주기 때문이죠. 물론 직접 보고 사는 게 가장 좋지만 원하는 부위나 특정한 고기를 찾기 어렵다면 온라인 구매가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자, 여러분의 식탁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책임질 믿음직한 고기를 찾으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세요. 자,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